안녕하세요, 수강생 여러분, 소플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Rendering Elements라는 주제로 리액트의 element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이미 이전 강의에서 React의 create element라는 함수에 대해서 배웠던 것을 기억하시나요? create element 함수는 이름 그대로 element를 생성해주는 함수입니다. 그렇다면 element가 어떤 것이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 잘 알고 있어야겠죠? 이번 강의에서 element의 개념과 역할, 그리고 element가 렌더링되는 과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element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lement라는 영어 단어는 요소, 성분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물체를 구성하는 성분을 영어로 element라고 부릅니다. 마찬가지로 React의 element도 React 앱을 구성하는 요소를 의미합니다. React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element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있습니다. Elements are the smallest building blocks of React apps. 위의 문장을 번역하면 element는 React 앱의 가장 작은 building block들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즉, React 앱을 구성하는 가장 작은 블록들을 element라고 부르는 것이죠. 이전에 웹 개발을 했던 분은 이미 element라는 용어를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Element는 원래 웹사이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담고 있는 객체인 돔에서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element라고 하면 DOM element를 의미했습니다. DOM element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까요? 이 그림은 우리가 앞에서 만든 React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한 다음 크롬 브라우저의 개발자 도구에서 Elements 탭을 누른 모습입니다. 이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탭 이름부터 Elements로 되어 있기 때문에 element들을 모아놓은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보이는 element는 React element가 아니라 DOM element이며 에이치티엠엘 요소를 나타냅니다. 실제로 우리가 화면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이죠. 그렇다면 React element와 DOM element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React가 개발되기 시작한 아주 초창기에 화면에 나타나는 내용을 기술하는 자바스크립트 객체를 일컫는 용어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기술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영어 단어 describe에서 파생된 descriptor라는 이름으로 불렸죠. 하지만 descriptor가 최종적으로 나타나는 형태는 DOM element였기 때문에 돔과의 통일성을 위해서 element라고 부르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그림은 React element와 DOM element를 나타낸 것입니다. 앞에서 React의 virtual 돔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실제 브라우저의 돔에 존재하는 element는 DOM element가 되는 것이고 React의 virtual 돔에 존재하는 element가 바로 React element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React element는 DOM element의 가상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DOM element는 React element에 비해서 많은 정보를 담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크고 무겁습니다. 앞으로 이 강의에서 말하는 element는 특별한 언급이 없는 한 React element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React element는 화면에서 보이는 것을 기술합니다. Element가 기술한 내용을 토대로 실제 우리가 화면에서 보게 되는 DOM element가 만들어집니다.
앞에서 제이에스엑스를 배울 때 살펴봤던 예제 코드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드는 제이에스엑스를 사용하여 작성된 코드입니다. 앞에서는 element에 대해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지나쳤지만 대입연산자 왼쪽 부분에 나오는 변수의 이름이 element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코드가 실행될 때 대입연산자의 오른쪽 부분은 리액트의 create element 함수를 사용하여 element를 생성하게 됩니다. 결국 이렇게 생성된 것이 바로 React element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React는 이 element를 이용해서 실제 우리가 화면에서 보게 될 DOM element를 생성합니다. 그렇다면 React element는 실제로 어떻게 생겼을까요? Element가 화면에 보이는 것을 기술한다고 했는데 실제로 element는 어떤 형태로 존재하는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React element는 자바스크립트 객체 형태로 존재합니다. Element는 component 유형과 속성 및 내부의 모든 자식에 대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는 일반적인 자바스크립트 객체입니다. 뒤에서 나오겠지만 이 객체는 마음대로 변경할 수 없는 불변성을 갖고 있습니다. 한번 생성되면 바꿀 수 없다는 뜻이죠. 그럼 element의 실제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 코드는 버튼을 나타내기 위한 element입니다. 단순히 자바스크립트 객체임을 알 수 있죠? 이 코드처럼 타입의 에이치티엠엘 태그 이름이 문자열로 들어가는 경우 element는 해당 태그 이름을 가진 DOM 노드를 나타내고 props는 속성에 해당합니다. props에 대해서는 뒤에서 자세히 배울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 element가 실제로 렌더링이 된다면 그림과 같은 DOM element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element 타입의 에이치티엠엘 태그 이름이 문자열로 들어가는 것이 아닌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 자바스크립트 코드는 React의 component element를 나타낸 것입니다. 이 역시도 일반적인 자바스크립트 객체입니다. 다만 방금 전에 나왔던 element와 한 가지 다른 점은 타입의 문자열로 된 에이치티엠엘 태그가 아닌 React component의 이름이 들어갔다는 점입니다. 이처럼 React element는 자바스크립트 객체 형태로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객체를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앞에서 나왔던 create element 함수입니다. 앞에서 create element 함수를 호출할 때 세 가지의 파라미터를 넣었는데 그 부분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파라미터로는 타입이 들어갑니다. 여기에는 에이치티엠엘 태그 이름이 문자열로 들어가거나 또 다른 React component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이 결국 아까 우리가 개발자 도구를 통해서 보았던 에이치티엠엘 태그가 되는 것이죠. 만약 여기에 에이치티엠엘 태그가 아닌 React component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모든 React component는 최종적으로는 에이치티엠엘 태그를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component는 여러 개의 자식 component를 포함할 수 있고 자식 component를 모두 쭉 분해해보면 결국 에이치티엠엘 태그가 나오는 것이죠. 두 번째 파라미터로는 props라는 것이 들어갔었습니다. 아직 props에 대해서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간단하게 element의 속성이라고 설명하겠습니다. 아까 개발자 도구의 그림에서 에이치티엠엘 태그가 있고 해당 태그에 여러 가지 속성이 들어가 있었죠. 예를 들면 클래스나 스타일 같은 것들 말이죠. 이런 속성을 attribute라고 부릅니다. props는 attributes보다는 좀 더 상위에 있는 복잡한 개념이지만 일단 element의 속성이라고만 이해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파라미터로는 children이 들어가게 됩니다. 해당 element의 자식 element들이 이 부분에 들어가게 됩니다.
실제 개발자 도구의 그림에서는 하나의 HTML 태그 하위에 다시 여러 개의 HTML 태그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HTML 태그들이 결국 자식 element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실제로 create element 함수가 동작하는 과정을 코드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제 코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코드에는 버튼 component와 confirm dialog component가 있으며 confirm dialog component가 버튼 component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confirm dialog component의 element는 어떤 모습이 될까요? 아마도 다음과 같은 형태가 될 것입니다. 여기에서 첫 번째 children은 타입이 HTML 태그 중 하나인 p 태그이기 때문에 곧바로 렌더링이 될 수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 children의 타입은 HTML 태그가 아니라 React component의 이름인 버튼입니다. 이 경우에 React는 버튼 component의 element를 생성해서 합치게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element는 다음과 같은 모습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component 렌더링을 위해서 모든 component가 create element 함수를 통해 element로 변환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React의 element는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보았습니다. React의 element는 우리 눈에 실제로 보이는 것을 기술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